이야. 아, 배고파. 무엇을 언박싱을 할 거냐면, 어머, 짜잔. 귀엽죠? 무직타이거. 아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 이게 뭐냐면 파스쿠찌랑 무직타이거랑 콜라보해서 만든 다이어리 플래너 세트예요. 보여드릴게요. 이게 10,000 얼마 이상 음료나 빵 이런 걸 구매를 하면은 17,900원에 살 수가 있고, 그냥 이거를 사려면 23,000원이었나 22,000 얼마로 살 수 있거든요. 저는 아침에 식권 쓰고 이거 샀어요. 너무 귀여워. 일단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플래너 하나랑 다이어리 하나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사이즈가 이게 아이폰이면은 짠! 이 정도? 큰 다이어리는 아니고 좀 적당히 작은 사이즈 다이어리인데 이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너무 귀엽죠? 이런 글씨체도 너무 귀엽고 귀여워. 아이 그림 이런 거 어떡해. 너무 귀여워. 제가 다이어리를 사실 프로 수집러거든요. 그냥 모으기만 하는 사람인데 이 다이어리는 딱 제가 잘 쓸 것 같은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안 살 수가 없었어요.
2022년 이거 이렇게 플래너가 들어있고요. 다이어리. 짠. 아, 귀여워. 귀여워. 그리고 여기 뒤에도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너무 귀엽죠? 그리고 제가 이 다이어리를 사야겠다라고 마음 먹었던 것 중에 하나가 이 겉에 이게 빳빳한 고 딱딱한 그런 재질이 아니라 가죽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가방에 넣어도 좀 유연하게 될 것 같고 그냥 이 겉에가 빳빳한 게 아니라서 저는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이런 게 좀 흐물흐물한 가죽 느낌이어가지고. 귀여워. 어떡해. 어떡할 거야. 아, 이렇게 큼직하게 2022년, 2023년 달력이고요. 딱 12월부터. 다행히 12월부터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 구성이 이렇게 달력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큼직하게 위클리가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12월이 다 끝나면 이 노트가 나옵니다. 노트가 나오고요. 이 구성이 너무 괜찮은 거예요, 저한테는. 그래서 아, 이건 안 살 수가 없다. <laughs> 딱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구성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샀어요. 딱 깔끔하게, 다른 거 없이 그냥 딱 깔끔해요. 아주 아주 깔끔해요. 맨 뒷장에 이런 귀여운 스티커가 있답니다. 꽤 많아요, 스티커가. 투명 스티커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고요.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 달력 표시되어 있는 스티커랑 무직 타이거 스티커, 이렇게 동글동글하미 하트 모는 스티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스타벅스처럼 다이어리에 쿠폰이 들어있고요. 안 살 수가 없었어요. 딱 제가 진짜 좋아하는 사이즈, 그다음에 이런 질감, 안에 구성, 스티커, 그리고 깔끔하고 귀여운 달력. 너무 만족스럽고 올해 저 이거 진짜 잘 쓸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나중에 쓰는 거 또 잘 쓰고 있다는 거 보여드릴게요. 요거 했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짠! 스타벅스 다이어리입니다. 다이어리 있는데 저걸 왜 샀냐 싶겠지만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것처럼 이 다이어리가 일반 일상을 적는 그런 다이어리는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달력, 캘린더. 이렇게 뒤집어서 이걸 이렇게 탁상처럼 탁상에 이렇게 두고 쓸 수 있는 달력인데요. 아, 뜯을 수 있다. 아, 점선이 있네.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 꽂아서 사용해도 되지만 이런 걸 뜯어서 이렇게 벽에다가 예쁘게 붙이면은 또 그것도 인테리어 될 수 있고 하니까 원하시는 대로 사용하시면 되는데, 전 약간 아쉬웠던 게 이거는 바로 2022년 1월부터 시작하거든요. 12월부터 시작을 했었으면은 너무 자주 사용하시기 좋았을 텐데 이거 부분은 조금 아쉽네요. 달력 이렇게 있고요. 짠. 그 다음에 달력을 한다. 다이어리 옆에 이 끈이 있고요. 이 끈이 있고 없고가 좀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있는 게 좋아가지고 이 끈이 있고, 이거는 보통의 다이어리는 다 세로로 긴데 얘는 가로로 길어가지고 거의 손바닥만 하다 크기가 되고요. 이 달력 부분이 꽤 넓어가지고 쓰기 좋을 것 같아요. 보통의 다이어리들은 이게 세로로 길다 보니까 칸이 되게 작을 때가 많은데 얘는 좀 옆으로 길게 빠져가지고 칸이 넓게 나와서 좋은 것 같아요. 짜잔. Dear My Idea. 이 노트가 아이디어 노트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레시피 적을 때 쓰거나 아니면 유튜브 컨텐츠 기획할 때 쓰거나 근데 너무 잘 쓸 것 같아요. 뒤에 다 아이디어 노트고 날짜에 상관없이 그냥 내가 날짜 부분에 기입하고 쓸 수 있는 그런 종이 노트식이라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무지 페이지가 있고 또 도트 페이지도 있어가지고 사용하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세 가지 쿠폰이 들어있습니다. 스타벅스는 참 이런 감성적인 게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는 없나? 오후 2시 이후에 이제 음료를 구매하시면 한 잔 동일하게 제공이 되고, 그 다음에 아침 11시 이전에 사용하면 똑같이 동일한 음료를 한 잔 주시고, 그 퍼스널 옵션을 선택해서 구매를 하는 거에 한해서 동일한 음료로 똑같이 주신다고 하네요. 근데 이제 그전에는 스타벅스 다이어리 쿠폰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비 오는 날 가지고 오시면 한 잔 무료 이런 식으로 되게 감성적이었는데 많이 바뀌었네. 짠! 아!
여러분, 저는 지금 빨래를 돌렸고요. 저희 친정 언니가 10월 말에 결혼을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부케를 <laughs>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대신 부케 말린 거 선물해 주려고 이거를 샀습니다. 그래서 여기 쪽에다가 이렇게 지금 부케 받은 거를 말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딱 말린 지 한 달이 돼가지고 지금 한번 이 부케돔을 만들어서 다음에 주려고 합니다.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너무 귀엽다. 근데 그렇게 이쁜 피규어가 아니어서 지금 이거 세트 구매하면 주시더라고요. 이거 여러 가지 상품 같이 이렇게 해서 주시는데 일단은 부케 말린 거를 가지고 올게요. <laughs> 이샤, 이거 이파리까지 말렸는데 쓸 수 있을지 모르겠네. 일단 예쁘게 잘 말린 거를 골라볼게요. 잘 말린 걸로 제가 고른 기준은 딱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꺾이지 않고 딱 정자세라고 해야 되나요? 잘 말린 거를 골랐고, 보류 같은 것들은 살짝 기울었지만 나쁘지 않은 거. 그리고 탈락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옆으로 완전 꺾었죠. 원래는 이렇게 일자로 되어야 되는데 제가 이제 말릴 때 떨어뜨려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눕혀서 말려가지고 얘가 꺾어졌어요. 잘 말린 것들을 다시 뭉쳐주시면 됩니다. 네, 잘 뭉쳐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얘를 여러분 묶어줄게요. 이런 끈으로 일단 1차.
아래를 잘라줄게요. 잘라갔어요, 여러분. 짠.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같이 넣어주거든요. 얘를 여기다 일단 이렇게 안에다가 습기 제거제를 넣어주고 이거를 다시 잘 묶을게요. 이렇게 세워주고. 많이 없다. 그다음에 이런 이거 부케에 같이 들어있었던 이 바늘 같은 거를 고정을 시켜줄 거예요. 이렇게 일단 고정을 시켜줬고요. 그 다음에 집에 이쑤시개가 있거든요. 얘를 이렇게 가운데에다 두고 이거를 부케 안에다가 꽂아야겠어. 재밌다. 여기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세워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거를 꽂줄게. 이 피규어를 올려야 돼요. 우와, 어렵다. 쉬운 게 뭐 하나 없네. 이렇게 발바닥에다가 접착 뭐 붙어. 요령부터 <laughs> 뭔가 심히 망친 것 같지만 그래도 나름 귀엽네요. 이렇게 있으니까. 근데 여자는 드레스 아래 붙이면 딱 티가 안 나는데 남자는 티가 나네. 어쩔 수 없네. 형부. 이렇게 됐고, 아, 여기 위에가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laughs> 난리 났다. 한번 돔 씌워볼게요. 아, 너무 좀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잘라야겠다. 안 되겠다. 여러분 다시 할게요. <laughs> 아까보다 낫다. <laughs> 완성. 짠! 아, 너무 예쁘다. 아주 이렇게 위로 올라왔었는데 여기 아래로 다 있네. 너무 예쁘잖아. 너무 예쁘다. 이렇게 해서 언니 선물해줄 거예요.
파이트 저지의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 태용님.
할 때 항상 라치카만의 색깔이 있기 때문에 그 포징 자체도 굉장히 아름답다고.
코카앤버터입니다.
지금 출근 준비를 할 거예요.
강자로서 미션 초반엔 낮은 대중 점수로 탈락 위기에 처했지만 점점 묵직한 매력으로 진가를 드러냅니다.
뭐 묻었네. 출근 준비를 할 건데 머리를 감고 왔습니다. 이거를 바르고 머리를 말릴 거예요. 머리 말릴 때 얼굴 되게 건조해지는데 이렇게 해주면 건조해지지가 않습니다. 드라이기가 달라지는 거에 따라서도 건조해지는 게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드라이기가 다 건조한 건 아니더라고 이번에 느꼈어요. 이렇게 크림을 바르고 항상 머리를 말렸었는데요. 제가 이번에 진짜 드라이기 협찬을 받아가지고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 뭔가 그전에는 항상 드라이기 때문에 얼굴이 되게 건조해지니까 이렇게 크림을 발라야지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전에 썼던 드라이기랑 지금 이 드라이기랑 쓰면서 확실히 건조해지는 게 다른 거예요. 이거는 리앤쿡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드라이기인데 굉장히 컴팩트하죠. 되게 작고 귀여운데 단점이라고 치면은 이걸 접을 수가 없어요. 원래 드라이기들은 이렇게 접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접을 수가 없어서 이렇게 그냥 둬야 되지만 저는 예전에도 이제 접이식 드라이기여도 접지 않고 그냥 이렇게 쓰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또 보라색이 <laughs> 굉장히 예쁘잖아요. 예쁜 보라색이라서 딱 집에 두어도 확 튀지 않고 굉장히 무난하게 잘 쓰고 있고, 제가 그 전에 사용하던 드라이기랑 좀 다른 점이 이렇게 좀 분리되는 부분이 조금 다르더라고요. 근데 그전에는 이제 뒷부분이 분리가 되긴 됐었는데 너무 조그맣게 그런 넓이라고 해야 되나? 거기가 조금 좁아가지고 저는 사실 분리가 안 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이걸 보고 분리 되게 잘 된다 라고 생각을 해서 그 전에 건 분리가 안 됐었는데 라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 저번에 보니까 분리가 되는 거였더라고요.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분리가 너무 쉽게 잘 돼가지고 청소하는데 너무 용이하게 잘 될 것 같고, 이건 그냥 이렇게 돌려서 끼우면 이렇게 딸깍 하면서 껴지거든요. 그리고 분리도 되게 잘 되고. 근데 여기 이 앞부분은 분리하는 것도 너무 편하지만 끼우는 것도 너무 편해요. 그냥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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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석으로 이렇게 딱 껴지기 때문에 그렇다고 또 너무 막 흔들었을 때 떨어지거나 하는 건 아니거든요. 강하게 도착이 되기 때문에 너무 딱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제 차갑게 해주는 거, 그 다음에 3단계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잘 돌아가고요. 이게 사실 있고 없고가 정말 큰 차이잖아요. 그래서 이거 있는 거 확인을 했고, 그리고 저는 드라이기를 사실 제가 여기 방에서 했었던 이유가 그 전에 사용했던 드라이기는 화장실에서 하면은 숨 막혀서 제가 문을 열고 하거나 안에서 못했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제가 한번 해봤는데 안에서 머리를 말려도 숨막힘이 전혀 없고, 근데 저는 항상 <laughs> 여기서 했던 버릇이 있어가지고 일로 가지고 나와서 하는데 숨 막히는 것도 없고, 그리고 또 같은 드라이기여도 저번에 썼던 거를 했었을 때는 제가 항상 선풍기를 틀었어요. 여기 화장대 옆에 선풍기가 있는데 그걸 항상 틀어놓고 드라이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드라이기만 사용하고 선풍기는 틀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선풍기를 집어넣어야 되나 싶은 생각까지 들었는데, 확실히 이 드라이기 같은 거여도 되게 다 차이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다 같은 드라이기니까 아무거나 쓰면 되겠거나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드라이기마다 되게 다 달라서 요번에 아주 많은 거를 느꼈답니다. 그 전에 머리를 말릴 때 드라이기가 용량이 낮아서 그런지 드라이기를 아무리 많이 해도 많이 안 말리는 것 같이 되거나 머릿결이 이상해지고 이랬는데, 이거를 사용하면서 머리도 금방 마르는 것 같고 머리 말랐을 때 그 부드러움이 뭔가 달라졌어요. 사실 제가 그전에도 그렇고 지금도 항상 똑같이 머리 감을 때 린스를 바르지만 이 드라이기를 사용하면서 뭔가 더 에센스를 바른 것 같이 더 부드러워지거든요, 머릿결이. 그리고 더 잘 마르고 이렇게 좀 그전에는 물기가 많게끔 남아있었다면 지금은 물기가 많이 없어서 너무, <laughs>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거 진짜 짱인 것 같아요.
결정됩니다.
다 말렸습니다. 되게 뭔가 이게 드라이기 따라서 머리 결도 그렇지만 뭔가 이 느껴지는 머리 양이라고 해야 되나? 그 전에 사용했었던 드라이기는 사실 머리 말리고 <laughs> 나면은 엄청 머리가 무겁다는 느낌이 많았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 드라이기 쓰면서는 되게 부드럽게 린스 똑같이 하고 있는데도 뭔가 더 부드러워지는 것 같고 가벼워지는 것 같고, 처음에 딱 제가 택배를 받고 처음에 켰을 때 냄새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뭔가 저렴한 드라이기는 아닌데 왜 <laughs> 냄새가 날까 싶었는데 이 설명서를 봤어요. 설명서에 뭐라고 써있냐면
최초 사용 시 모터에서 탄내가 날 수 있습니다. 제조 공정에서 부품의 부식을 막기 위해 코팅막이 타면서 나는 것으로 10분 정도 지난 뒤 재가동하면 냄새가 줄어들 것입니다.
해서 처음에 냄새가 났을 때 아, 뭐지? 왜 냄새가 왜 나지? 싶었는데 이제 설명서 보고 나서 아 하면서 한번 한 10분 정도 계속 이제 쐈더니 냄새가 점점 빠지면서 그 다음날 봤을 때는 괜찮더라고요. 냄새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꾸준히 쭉 사용을 하고 있는데, 사실 그 전에 <laughs> 드라이기가 오래된 것도 있겠지만 제가 기억을 더듬어서 옛날을 생각했을 때 저 드라이기를 사고 쓰고 나서 이렇게 만지면 엄청 뜨거웠었어요. 이 입구도. 근데 저 지금 입구 만지는데 안 뜨겁거든요. 하나도. 그래서 확실히 이 겉에가 안 뜨겁고, 그전에는 손잡이도 뜨거웠었거든요. 그래서 손잡이도 안 뜨겁고 이 입구 쪽에도 안 뜨겁고, 제가 지금 한 10분, 15분 정도 쓰고 끈 상태인데 전혀 뜨겁지가 않아요. 너무 따뜻해요. <laughs> 그래서 확실히 역시 좋은 드라이기는 좀 다르구나 라고 또 생각을 했고, 드라이기는 여러분 15분 사용하고 15분 정도 휴식을 취했다가 다시 사용을 하셔야 되거든요. 너무 오랫동안 하면은 아무리 좋은 드라이기여도 과열돼가지고 이제 폭발 위험이 있다 보니까 드라이기 사용하실 때는 15분 정도 사용하시면 되는데, 제가 그 전에 썼던 거는 머리숱이 많다 보니까 진짜 뻥안치고 한 3, 40분은 머리를 말려야 되거든요. 바짝 말리려면. 근데 이거 쓰면서 15분으로 단축을 했어요. 심지어 선풍기까지 안 썼는데. 그래서 이거 진짜 협찬 받기 <laughs> 너무 잘한 것 같다고 생각을 했고, 리앤쿡이라는 브랜드를 뭔가 되게 좋게 생각하게 됐어요. 이 드라이기 하나로. 그래서 나중에 구매를 하게 된다면 리앤쿡 제품을 꼭 사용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리앤쿡. 짠. 저는 이제 빨리 출근 준비를 해서 다녀오겠습니다. 바이바이.